오늘 만들 거를 우선 보여줄게요. 오늘 만들 거는 이렇게 집을 만들 거예요. 집을. 됩니다. 함께 해드릴게요. 그래서 꾸미시면 그렇죠. 자, 처음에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야겠죠? 자, component 오른쪽 클릭. 다시 한번 더블 클릭, 삽입, 기존 component 눌러서 여기 플라워에서 트리까지 있지. 이 앞에 누르면 만든 게 사라지니까 플라워부터 트리까지 있는데 뭐 나옵니까?
창이 생겼다. 창이
트리 몇 번? 많이 많이 먹어. 많이 많이.
루피가 그 뽀로로에 나오는 걔 아니야?
이거 버린다. 알았지?
루피 원피스 아니야, 원피스?
루피. 아.
어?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랑말랑해 다? 너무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정원이 꽃으로 가득 찼는데? 다 꽃이네? 나무도 조금 있고.
거야? 이제 공부 못한다고.
진짜.